배우자 공제 최대로 삼십억 하면 상속세가 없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들 계실 거예요. 하지만 배우자 공제는, 그러면 배우자 공제를 오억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최대 삼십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 없다. 요걸 좀 아셔야 됩니다.
아버지가 위암 삼 기로 병원에서 투병 생활을 한 지 이 년이 넘은 김 부장은 상속세에 대해 알아보고 있다. 아버지 소유의 아파트가 이십억 정도 하는데 인터넷을 보다 보니 배우자 공제가 최대 삼십억 원이라고 한다. 어머니가 살아계시니 상속세가 없다는 소리인지 궁금해졌다.
안녕하세요. 세무법인 택스케어 김수철 세무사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에피소드는요, 바로 배우자 공제입니다. 우리가 증여세 할 때는 배우자 공제가 십 년 동안 합쳐서 육억, 그리고 상속세 할 때는 최소 오억에서 최대 삼십억입니다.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들으면 이런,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주변에 꽤 많아요. 어, 아버지가 이제 위독하신데 아버지가 곧 돌아가실 것 같다. 하지만 아버지 재산이 삼십억이다. 그런데 인터넷 찾아보니까 배우자 공제가 오억에서 최대 삼십억, 즉 삼십억 배우자 공제, 어머니는 건강하시고 살아계시니까 배우자 공제 하면 되겠네, 우리 집은 상속세가 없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배우자 공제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오억은 해주는 거고요. 그 이상으로 배우자 공제를 할 때는 제한 규정이 있습니다. 바로 그 제한 규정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드리려고 해요. 그러면 배우자 공제를 오억보다 더 많이 받을 수 있는 경우는 어떤 경우일까요? 바로 배우자에게 재산이 배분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배우자에게 아까 좀 전에 말씀드린 삼십억 같은 경우는 배우자에게 재산 배분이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서 상속세가 달라지게 돼요. 그리고 그 한도도 정해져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삼십억이라고 했죠. 그러면 배우자 공제는 최소 오억에서 최대 삼십억이니까 삼십억 공제 받으면 상속재산이 없어서 우리 집은 상속세를 안 내겠네. 하지만 그렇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도가 있어요. 이 삼십억을 전부 배우자, 어머니한테 등기를 친다고 하더라도 한도가 우리 상속세법이 아니라 우리 민법을 보면 법정 상속 지분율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배우자는 일 점 오만큼 가져가라. 자녀들은 일만큼 가져가라. 즉, 이 집 같은 경우는 어머니가 있고 우리 자녀가 있어요. 그러면 일 점 오 더하기 일, 즉 전체 이 점 오 중에 배우자분 일 점 오만큼, 즉 일 점 오 나누기 이 점 오를 삼십억에 곱합니다. 그래서 요 금액만큼만 배우자 공제 한도가 되는 거예요. 그렇다면 재산이 오십억인 집 이 점 오분의 일 점 오로 하면 오분의 삼이거든요. 즉 재산이 오십억인 집이 어머니가 삼십억만큼 받게 됐을 때 삼십억까지 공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삼십억, 오십억 밑으로 받는 집, 자녀가 하나일 때 가정했어요. 집들은 최대 삼십억까지 공제를 받을 수 없다. 요걸 좀 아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그 전에 이 증여공제가 이제 육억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그 육억을 활용해서 배우자에게 미리 돌아가시기 전에 증여하는 경우들이 많은데요. 십 년 동안 추적을 해서 미리 배우자에게 증여한 부분은 이 배우자 공제 계산할 때 빼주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만약 상속이 곧 일어날 것 같다 하면 배우자에게 증여를 안 하는 게 이 배우자 공제를 높일 수 있는, 많이 받을 수 있는 하나의 방법이에요. 그래서 배우자 공제가 삼십억이니까 최대 우리 집은 상속세가 안 나오겠네, 이런 생각은 좀 위험할 수 있다. 그리고 배우자에게 많이 넘어갔을 때 왜 정부는 이렇게 공제를 많이 해주는 것이냐? 아버지가 왜 돌아가시고 나중에 어머니가 돌아가셨을 때 이 차 상속이 일어납니다. 정부 입장에서는 그때 또 상속세를 부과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배우자 공제는 이렇게 좀 오억에서 삼십억이라는 큰 금액을 공제해주고 있다. 그동안 막연하게 아버지나 어머니, 배우자분이 살아계시니까 배우자 공제 최대로 삼십억 하면 상속세가 없겠지라는 생각을 하고 계셨던 분도 계실 거예요. 하지만 배우자 공제는 분명히 재산이 배우자에게 가야 되고요. 또 법정 상속 비율만큼 배우자 공제 한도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배우자 공제는 계산하는 게 그렇게 간단하지만은 않기 때문에 반드시 전문가나 세무대리인에게 미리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또 댓글 달아주시면 저희가 답변 드리고, 복잡한 문제다 하면 이메일 보내주세요. 저희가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세요. 고맙습니다.